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파이널 모의고사 특강 스포츠 윤리편인데요. 자, 스포츠 윤리. 이게 예전에는 가장 쉬운 과목 중에 하나였는데 2020년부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학자들의 수도 정말 많아졌고요. 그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요. 스포츠 윤리, 뭐 도덕 이런 거잖아요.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지도자라고 하면. 그만큼 윤리의식이 더 강화되고 있다라는 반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포츠 윤리 과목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집중해서, 문제는 쉬워. 근데 답이 아리까리해. 이런 거 상당히 많아요. 이런 거 오늘 또 제가 깔끔하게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더 잘 읽고 조금 더 심사숙고해서 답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자, 오늘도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스포츠 윤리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는 어느 학자가 주장한 내용인가요? 자, 보기는 인간이 덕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덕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이거 학자들이 다 똑같이 얘기한 것 같은데 헷갈리죠? 무지한 사람은 말을 하며 지혜로운 사람은 질문을 하며 그리고 이를 반영한다. 요거를 주장한 학자예요. 누굴까요? 소크라테스? 답은 2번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수제자이고 알렉산더 대왕의 스승이죠. 자, 그래서 요즘 요렇게 많이 나옵니다. 새로운 문제로. 그리고 또 어떤 새로운 학자를 또, 왜냐하면 철학자 정말 많아요. 의외로 많아요. 우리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런 배웠던, 도덕 시간에 배웠던 그런 학자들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학자들 하나하나씩 가져올 것 같아요. 제 예상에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레스트의 도덕성 구성 요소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틀린 거 찾는 문제입니다. 도덕적 판단은 스포츠 상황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다. 그렇죠. 도덕적 동기화는 도덕적 가치를 다른 가치보다 우선시하는 것이다. 도덕적 품성화는 스포츠 상황에서 장애가 되는 요인을 극복하여 실천할 수 있는 강한 의지, 용기, 인내 등의 품성이다. 도덕적 감수성은 스포츠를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승화할 것인지에 대한 지각이다. 자, 틀린 것은 4번이죠. 감수성은 뭐예요? 바로 스포츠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적절한지 그런 것들에 대한 지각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었습니다. 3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 보기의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인가? 자, 칸트는 법적 땡땡으로서 법 또는 땡땡에 맞는 행동이 갖는 의미를 땡땡이기 때문에 개인의 준수함으로써 개개인이 어떤 특정의 행위 준칙에 있는 도덕적 가치와 구별한다라고 해놨어요. 자, 칸트가 얘기한 뭐예요? 바로 의무론적 윤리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의무. 칸트는 법적 의무로서, 그죠? 법 또는 의무에 맞는 행동. 이렇게 암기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기의 내용은 어느 용어를 설명하고 있는 것인가? 자, 보기 한번 볼게요. 정정당당한 자세로 스포츠 경기에 임하고 결과보다 스포츠 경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용기, 인내 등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스포츠맨십, 페어플레이, 스포츠퍼슨십, 아레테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다 해당하는 것 같은데? 현대 스포츠 경기에서 양성평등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답이 나왔죠. 바로 뭐예요? 스포츠 퍼슨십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최근에 나오는 뭐 스포츠 심리학에서도 그렇고 뭐 가스라이팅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최신의 어떤 용어들을 제가 반영해서 문제를 한번 내봤습니다. 자, 5번이에요. 스포츠맨십의 도덕적 행동으로 보기 어려운 거. 자, 틀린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 한번 같이 볼게요. 스포츠에서 도덕적 행동은 인간에 대한 예의와 배려를 통한 자신의 인격을 드러내는 어떤 행위이다. 스포츠에서 도덕적 행동은 승리를 위한 최선의 노력과 함께 규칙에 대해서 인정하는 그런 것들에서 비롯된다. 스포츠에서 도덕적 행동은 정당한 승리를 위한 윤리적 요청이다. 규칙의 준수는 스포츠를 가능하게 하는 행위의 기본적인 조건이다. 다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하지만 여기서 어려운 거, 틀린 것이 아니고 어려운 거, 다소 어려운 거. 뭐예요? 2번입니다. 그래서 승리를 위한 최선의 노력과 함께 규칙에 대한 인정에서 비롯되는 그게 아니고 도덕적 행동은 승리 쟁취의 개념보다는 규칙에 대한 존경과 뭐에서? 의무에서 비롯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번 문제예요. 페어플레이의 형식적 의미로 보기 다소 어려운 거, 불편한 거, 아닌 거, 틀린 거. 자, 선수가 경기 중에 지켜야 하는 정정당당한 행위의 실천 규범이다. 모든 운동선수의 의무적으로 부여되는 것이다. 모든 운동선수에게 규칙의 숙지에 대한 약속이다.
스포츠 행위의 시작은 기본적으로 공정성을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져야 한다. 답은 뭐예요? 야, 이것도 되게 어려워. 아까도 얘기했지만 스포츠 윤리는 이런 게 어려워. 왜? 다 맞는 것 같아. 틀린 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아주 조금 틀린 거 찾으라는 거예요. 뭐예요? 답은 3번이죠. 모든 선수에게 규칙의 숙지에 대한 약속이다. 규칙의 숙지뿐만이 아니고 뭐예요? 준수에 대한 약속이죠. 숙지만 알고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준수, 즉 이행을 해야 된다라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소 어려운 것이라고 해놓은 겁니다. 이런 문제의 함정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가셔야 돼요. 아셨죠? 7번입니다. 성차별의 원인으로 보기 다소 어려운 거. 자, 틀린 거 찾는 거예요. 학교는 초기의 가족에서 시작된 성역할의 고정관념을 변화시키는 노력으로 문제가 되기도 한다. 스포츠에 참여하는 여성에 대한 심리학적 편견이 바로 원인이 되기도 한다. 부모로부터 성별의 특성에 따른 적합한 역할을 수행하도록 사회화되는 원인도 있다. 그죠? 일반적으로 성에 따라 스포츠 능력이 차별적으로 배분되어 있다라는 어떤 편견, 이런 것들이 원인이다. 자, 여기서 답은 뭐예요? 보기 어려운 거. 이것도 똑같아. 되게 애매해. 아리까리해. 윤리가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 되게 어려움을 많이 느끼세요. 아, 이게 문제는 쉬운데 답이 다 맞는 것 같아. 답은 뭐예요? 바로 1번이죠. 학교는 초기 가족에서 시작된 성 역할의 고정관념. 그게 뭐예요? 야, 여자는 여자다워야 돼. 남자는 남자다워야 돼. 여기서 오는 강화하는 역할을 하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예요? 성 변화시키는 노력. 변화시키면 참 좋겠지만 이게 가정에서 그렇게 요즘은 많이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이런 문제로 보기는 어렵다라는 것이죠. 8번입니다. 장애인의 스포츠 권리에 대한 어떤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틀린 것을 찾는 겁니다. 1975년 국제연합 총회에서 장애인 권리 선언이 회원국의 만장일치로 채택이 됐습니다. 기억나시죠? 장애인 스포츠의 목적은 스포츠 참여로 움직임의 어떤 경험, 즐거움, 자기 표현의 극대화를 통해서 삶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죠. 장애를 이유로 스포츠 참여를 원하는 장애인을 제한, 배제, 분리, 거부하는 행위는 기본권의 침해에 해당할 수도 있다. 1998년 우리나라는 한국장애인 인권헌장을 선포하였습니다. 자, 이것도 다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틀린 거예요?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이에요. 바로 뭐예요? 3번입니다. 왜? 해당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개념이잖아요. 이거는 확실히 장애를 이유로 스포츠를 원하는 장애인들을 제한하거나 배제하거나 분리하거나 거부하는 행위는 기본권 침해에 그냥 해당하는 겁니다. 해당하는 겁니다. 해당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니고 해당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모호성을 갖고 있는 것은 바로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틀리시면 안 돼요. 자, 특히 스포츠 윤리하고 한국체육사 이 두 개는 고득점으로 가져가셔야 나머지 과목의 점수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과목이에요. 아셨죠? 자, 다음 보기는 어느 철학자가 주장한 내용인가요? 자, 이건 암기해야 되는 내용이죠. 도가 현실 속에서 드러난 것을 덕이라고 한다. 자, 이거 모든 학자가 다 덕이라고 한 것 같은데 다음 볼까요? 인위적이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상태, 즉 자연의 순리에 따르는 삶을 얘기한 학자가 뭐예요? 바로 노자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암기하고 가야 되는 그런 문제이니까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테일러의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한 의무의 내용이 적절하지 않은 것. 자, 틀린 거 찾는 겁니다. 불간섭의 의무는 생명체나 생태계에 간섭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다. 보상적 정의의 규칙은 모든 행동, 어떤 생명체에 끼친 피해는 보상해야 한다는 일반적인 원리다. 원칙이다. 신의 의무는 동물을 절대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의미다. 불침의 의미는 다른 생명체에게 해를 입혀서는 안 된다는 내용이다. 여기서 적절하지 않은 거 틀린 거 뭐예요? 3번입니다. 왜? 신의 의무는 바로 뭐예요? 덫이나 이런 뭐 그런 그 동물들 유인해서 그런 것들을 속이는, 동물들을 속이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신의의 의무예요. 그죠? 이런 것들을 잘 가져가시기 바라요. 문제를. 자, 11번입니다. 다음 보기에 레오폴드 반종차별주의의 내용에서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인가? 인간도 대지의 땡땡땡 규정, 그 일원으로서 대지 윤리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을 했다. 대지에 대한 인간의 윤리적 기준을 생물 땡땡땡의 통합성과 안정성에 기인한다. 바로 뭐예요? 공동체입니다. 바로 인간도 대지의 공동체로 규정을 하고 대지에 대한 인간의 윤리적 기준을 생물 공동체의 통합성과 안정성에 기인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자, 다음 12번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의 대화 내용은 도핑을 금지하는 이유 중에서 과연 어느 요소에 해당하는가? 자, 한번 읽어볼게요. 철수, 나는 지금 상황이 참 답답하다. 상훈이가 왜? 무슨 일 있어? 철수, 나는 이번 시합에서 팀이 좋은 성적을 받아야 대학에 갈 수 있어. 그래서 고민이야. 상훈이가 너는 잘하고 있잖아. 그리고 결과보다 과정도 중요해.
과정이 무슨 소용이야? 성적이 나쁘면 대학에 갈 수가 없잖아. 상훈이가 그래도 너의 건강이 중요하지 않아? 나는 너의 건강이 걱정된다라고 나왔어요. 자, 이게 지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철수가 고민하는 걸 옆에서 상훈이가 이제 도와주고 있는 거죠. 그런 지금 모습으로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것일까요? 공정성, 평등성, 존엄성, 수단화. 여기서 답을 찾으려면 나는 이번 시합에서 팀이, 즉 수단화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선수, 즉 철수라는 운동선수의 어떤 몸을 수단적으로 좋은 성적을 받아야 대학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수단화하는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사실 공정성, 평등성, 존엄성, 수단화를 읽으면 굉장히 쉬운데 보기를 들으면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파악을 해서 가시면 좋겠어요. 13번이에요. 매식회가 분리한 스포츠에 이용되는 과학기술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틀린 걸 찾는 그런 문제입니다. 매트류는 부상 방지를 위한 기술이다. 태권도, 유도, 체조, 높이뛰기 등. 신발류는 경기력 보조용품 역할과 부상 방지를 위한 기술이다. 운동화, 스파이크. 모자류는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기술이다. 모자, 헬멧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보호구는 점수를 계산하기 위한 거다. 태권도 호구, 글러브. 자, 사실 문제가 좀 쉬워요. 쉬운데 여기서 제가 함정을 하나 넣어놨어요. 어떤 함정? 호구류는 점수를 계산하기 위한 것이다. 호구. 근데 글러브가 있네? 글러브가 점수를 계산하나? 센서가 있나? 이거 여기서 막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다른 거를 찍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뭐예요? 호구류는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거죠. 그죠? 호구. 그래서 보호복, 글러브. 글러브도 결국 뭐예요? 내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야구 같은 데 쓰는 거죠. 답은 4번이었습니다. 14번이에요. 학생 선수의 학습권 보장 개념으로 다소 부적절한 거, 틀린 거 찾아볼게요. 학습권은 운동선수이기 이전에 학생으로서 학습에 대한 기본적인 권리를 의미한다. 그죠? 의미하죠. 최저학력제는 학습 보장 이벤트이며 학습권 보장제라고 한다. 운동선수의 학습권 보장과 운동의 병행을 위한 제도이다. 운동선수의 다양한 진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하는 기회가 된다. 그죠? 자, 요것도 좀 아리까리한 그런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답은 의외로 쉽죠. 2번. 이벤트라고 제가 해놨어요. 근데 학습 보장의 프로젝트예요. 이벤트라는 거는 어떤 sometime 일어나는 거죠. 이벤트성으로. 그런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프로젝트의 일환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다음 보기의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 자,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 같아요. 여기다 제가 구체적이라고 해놨어요. 구체적. 그냥 다음 보기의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이렇게 안 해놓고 구체적이라고 해놨어요. 구체적으로. 볼게요. 승부조작 및 편파 판정, 폭력 및 성폭력, 입시 비리 등 해놨어요. 스포츠 인권 문제, 윤리 문제, 비리 문제, 스포츠계 4대 학습 다 들어가는데 뭐지? 뭐예요 이거? 답은 4번이에요. 왜? 2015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스포츠계 4대 악습이라고 해놓은 거예요. 승부조작 및 편파 판정, 폭력 및 성폭력, 입시 비리 등이 아니고 바로 뭐예요? 조직의 사유화까지 포함해서 네 가지를 바로 스포츠계가 아주 고질적으로 갖고 있는 4대 악습이다. 나쁜, 여태까지 쭉 이어온 나쁜 것이다라고 2015년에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그 내용입니다. 아셨죠? 16번이에요. 스포츠 지도자의 선수폭력 예방을 위한 내용으로 보기 어려운 거, 틀린 거 이런 거 찾는 거죠. 학교와 운동부에서 스포츠 인권 교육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 강화해야 되겠죠. 스포츠 현장의 지도자 실력을 보다 더 강화할 필요가 있다. 뭐 실력을 강화하면 좋긴 하겠죠. 선수 폭력의 부정적 요인을 인식하고 개선 방안을 모색할 필요성이 있다. 스포츠 윤리센터 등 다양한 시스템 및 제도의 활용 방안을 안내할 필요가 있다. 자, 이것도 되게 아리까리한 애매모호한 그런 문제죠. 자, 근데 사실 여기는 잘 보시면 스포츠사의 뭐예요? 구체적으로 바로 선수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이 선수폭력 예방을 위한 내용이에요. 그 내용으로 틀린 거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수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내용이 아닌 걸 찾으면 되겠죠. 자, 다 맞는 말이긴 해요. 근데 그 중에서 선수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 뭐예요? 바로 지도자의 실력을 보다 더 강화하는 것은 여기에 적절하진 않죠. 지도자의 능력보다는. 바로 뭐예요? 지도자의 어떤 자격 요건, 뭐 예를 들어서 과거에 어떤 범죄 이력이 있냐 없냐, 그리고 공인된 뭐 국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 종목에 맞는 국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느냐, 그 이외에 이 운동 지도를 하기 위해서 부수적인 국가 자격 외에 어떤 스페셜한 자격증들이 있느냐, 이런 자격 요건을 보다 더 강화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뭐를 위해서? 바로 선수의 어떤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죠. 아셨죠?
17번입니다. 스포츠를 통한 도덕 교육을 주장한 학자와 내용이 다른 것은? 자, 한번 내용을 읽어볼게요. 레오폴드는 스포츠의 긍정적 요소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도덕 교육이 이루어지고 좋은 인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얘기했다. 자, 윈이라는 학자는 스포츠 경기의 전통을 이해하고 규칙 준수 등 바람직한 행동을 습관화할 수 있도록 가르친다. 콜버그는 스포츠에서 발생하는 도덕적 딜레마에 대한 토론을 통해 도덕적 갈등 상황을 이해하고 자율적으로 대처할 수 있도록 가르친다. 루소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신체 활동을 통해 성평등, 동료의 공동체에서의 협력과 책임을 지는 습관을 길러준다. 자, 이렇게 보면 다 맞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말 그대로 레오폴드, 윈, 콜버그, 루소 이런 학자들이 무슨 말을 했는지 내가 딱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답은 1번이에요. 레오폴드는 뭘 주장한 학자예요? 스포츠를 통한 도덕교육을 주장하는 학자가 아니고 바로 생태 중심주의의 윤리에서 나왔던 그런 학자죠. 이게 학자의 이론을 막 내가 막 단시간에 빨리 암기하다 보면 이런 문제 잘 틀립니다. 자, 요즘 제가 한 2020년부터 스포츠교사 필기시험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얘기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중에 뭐 무슨 7일 만에 뭐 합격 그런 거 저는 절대 믿지 않습니다. 뭐 그럴 수는 있어요. 뭐 합격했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뭐 체육 전공자이거나 아니면 잘 <laughs> 운빨이 잘 맞아서 잘 찍었거나 이런 사람들은 뭐 7, 아니면 하루 만에 공부 안 해도 합격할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정말 유행이고요. 성실하게 꾸준히 학습하셔야 되는 그런 시험입니다. 아셨죠? 18번입니다. 다음 보기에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인가? 맥네일은 도덕적 가치들은 중요한 타자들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를 땡땡 하는 것이 것에 의해 학습된다고 하였다. 스포츠 도덕교육에서 스포츠 지도자는 중요한 타자에 해당된다. 스포츠의 도덕적 가치는 스포츠 지도자의 도덕적 모범에 의해 학습되어지며 학습자는 스포츠 지도자를 통해 땡땡 학습과 사회적 모델링을 하게 된다라고 했어요. 땡땡은 뭐예요? 자, 요런 지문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파이널 모의고사 특강에서 해드리는 이유는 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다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 솔직히. 한 번 더 여러분들을 공부시켜 드리는 거예요. 학습을 한 번 더 해드리는 거예요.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으니, 이런 이론이 나올 수 있으니 한 번 더 가져가라. 그런 뜻입니다. 답은 관찰이에요. 바로 뭐예요? 관찰 학습, 사회적 모델링. 기억나시죠? 누가 얘기했던? 맥페일이 얘기했던, 맥페일인 학자가 주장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아셨죠? 19번이에요. 심판의 오심과 편파 판정을 막기 위한 방안으로 보기가 어려운 거. 자, 틀린 거 찾는 겁니다. 심판의 오심, 편파 판정.
오심에 대한 심판의 징계보다 효율적인 시스템이 중요하다. 시스템이 중요하다. 심판의 질적 향상을 위해 다양한 교육 기회를 확대해야 된다. 판정 능력 향상을 위한 반복적인 훈련과 교육이 필요하다. 자질 제고를 위한 지속적인 윤리교육이 필요하다. 이거 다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도 다시 얘기했지만 윤리 과목은 이런 게 힘듭니다. 다 맞는 것 같아. 읽다 보면. 자, 답은 뭐예요? 바로 편법 판정을 막기 위한 방안이에요. 심판에 대한 징계보다 효율적인 시스템이 중요하다. 뭐예요? 어느 정도의 심판에 대한 징계를 요구하죠. 그리고 점점 더 강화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징계보다 시스템도 물론 중요해요. 근데 내가 받을 징계보다 내가 얻을 이익이 더 많다면 그 이익에 어떻게 하겠어요? 더 충성하겠죠. 즉 어떤 징계에 반하겠죠. 1개월 감봉. 근데 내가 받는 돈은 뭐 1,000만 원이야. 1억이야. 그러면 이거 눈 한번 질끈 감고 바로 오심 또는 편파 판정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사회에서는 오심에 대한 어떤 심판의 징계를 보다 더 강화, 세게 하는 거죠. 뭐 영구 제명, 내가 뭐 나이 한 50인데 이것만 평생 해왔는데 내가 여기서 잘려. 1억 받은들 내 연금이랑 다 어떻게, 난 직업으로 심판을 삼는 사람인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보다 더 징계를 강화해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아셨죠? 자, 20번이에요. 정의의 유형에서, 내용에서 다소 의미가 적절하지 않은 거, 자, 틀린 걸 찾는 겁니다. 절차적 정의는 어떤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는 데 있어 공정했는가, 또는 그 과정이 효율적이었는가를 관련된 그런 내용이다. 평균적 정의는 개인 상호 간의 균형을 이루게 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다. 분배적 정의는 어떤 것을 분배하고 나누고자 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것이 공정한가를 의미한다. 법률적 정의는 개인이 단체의 의무를 다했는가를 의미한다. 여기서 정의의 유형에서 다소 의미가 적절하지 않은 것은 바로 1번이에요. 왜? 절차적 정의는 어떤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는 데 있어 공정했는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공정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효율적이었는가. 이거는 다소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스포츠 윤리 문제를 살펴봤는데 제가 최근의 트렌드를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특강을 해드렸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포츠 윤리 굉장히 만만하게 많이들 보십니다. 그래서 저는 제 학교 학생들도 그렇고 제 주변에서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스포츠 윤리는 그냥 뭐 나머지 네 과목은 좀 열심히 하고 스포츠 윤리 너무 쉬운 거니까 뭐 시험 보기 한 이틀 전, 3일 전에 그냥 한 번만 쓱 보면 돼. 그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낭패 보는 과목이 바로 스포츠 윤리예요.
그만큼 스포츠 윤리가 새로운 학자들, 새로운 이론들 상당히 많이 냈고 제가 특강으로 해드린 것처럼 되게 애매모호한 그런 문제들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가져가시려면, 그리고 스포츠 윤리랑 한국체육사에서 고득점을 해서 조금 점수가 낮은 가까스로 커트라인 40점, 45점 많은 어려운 그런 과목들의 평균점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스포츠 윤리 한국체육사는 무조건 80점, 90점까지 맞아야 되는 그런 과목이에요. 아셨죠? 자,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수고했습니다.